속 중국에서 온 잘생긴 스님이 아들 보러 왔다. 문수보살님 공부 시간이다. 염불 삼매의 즐거움 속에 행복한 시간을 보내며 깨끗한 무색빛 속에 마음마저 맑았다. 벽의 불상은 사라졌고 밝은 거울 속에는 남자 스님이 계셨다. 키도 크고 잘생긴 깔끔한 인상, 점잖은 모습이 멋져 보였다. 머리에는 대나무 삿갓 쓰고 손에는 빛이 나는 긴 칼 들고 옷은 승복인데 진한 회색이다. 두루마기 입고 짚신 신고 등에는 개나리 보찜 메고 있는 당당한 모습은 보기 좋았다.
잘 있었느냐?
스님은 어디서 오셨나요?
나는 중국에서 왔느니라.
왜 오셨나요?
아들 보러 왔지.
저는 여자인데요. 아들은 없어요.
너 아니냐?
제가요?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며 빙그레 웃는 모습은 아버지 같았다.
마음을 깨끗하게 비우거라. 신심 하나로 정성을 다하거라. 밝을수록 밝게 볼 수 있느니라.
다시 보자며 빙그레 웃으며 벽 속으로 들어갔고 그곳에서는 불상이 밝게 웃으며 나를 보고 있다. 돌바위에 앉은 중국 스님. 금강경 공부는 견줄 수 없는 깊은 삼매 속에서 거울 같은 마음에 이르게 해 너무나 흐뭇했다. 행복한 공부가 있어 너무 기쁘다. 문수보살님 염불 삼매 속에 공부방 벽은 밝은 거울이 되어 있다. 티비 화면처럼 생생하게 보이는 삼매 속 거울에는 산이 보였다. 높은 산 중턱에는 계곡물이 시원스럽게 흘러내려갔다.
기암 절벽은 거울이 되어 내가 보이는데 회색 돌바 위에 앉아있는 스님은 나를 보고 계셨다. 아, 저 남자 스님은 중국 스님이다. 날 보고 아들이라고 했는데 그때 스님은 반갑게
또 보게 되는구나.
하시며 인자하신 모습으로 웃으셨다. 중국에 계시나요?
중생이 있는 곳이라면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어제도 보았는데 오늘은 스님 몸에서 빛이 나와 눈이 부셨다. 정겨운 목소리다.
공부는 잘 되느냐?
공부할 때는 좋은데 혼자 있으면 번뇌도 생겨요. 해찰하는 그놈 꽉 잡아야 공부가 된다며 웃으셨다. 중국 스님을 만나 너무 즐겁고 기쁘다. 병든 아기 고치고 상으로 새알 크기 빛을 받았다. 다섯 분 공부 시간은 모두 열여섯 시간 십구 분이다. 약사여래경 읽고 약사여래불 염불할 때 마실 가는 그놈을 꽉 잡고 일심봉청 공부하다 다시 도망갔다. 벽 쪽에서 말소리가 났다.
꽉 잡아야지. 슬쩍 잡으면 빠져나가지. 절대로 도망 못 가도록 해야지.
했다. 이때다. 어느 여인이 병이 든 아기를 안고 왔다. 깊은 삼매 속에서 당신은 누구야? 대답이 없다. 병든 아기만 내 방에 놓고 도망갔다. 염치 없는 여자가 밉지만 아기를 안고 병원에 갔는데 체했다. 아기를 안고 집에 오니 아기 엄마는 아기를 받아 인사 없이 가버렸다. 괘씸한 생각이 들었는데 다시 벽 쪽에서 말했다.
착한 일 했으면 괘씸한 생각은 버려야지.
아기 병을 고쳤으니 상이라며 내 앞에 새알 크기의 빚덩이 한 개를 주셨다.
귀한 상이니 잘 두게나.
했다.
고맙습니다. 승복을 세탁하면 바람이 가져갔다. 긴 시간 염불 삼매 속에서 착실하게 공부했다. 밝은 빛 속에 있다 나오면 온 세상이 모두 맑고 상쾌했다. 정신이 통일되어 평등한 마음은 너무나 편안했다. 약사여래 불림 공부 시간. 공부방 불상은 없고 거울 속에는 스님이 앉아 계셨다. 샘물 같은 계곡물 옆에 승복이 쌓여 있는데 나보고 세탁하란다. 승복은 깨끗해서 세탁하기는 쉬웠지만 문제가 생겼다. 계곡물에 승복을 빨아서 곧바로 빨랫줄에 널면 바람이 걷어갔다. 그 많은 승복은 모두 다 바람이 가져갔는데 기분이 묘했다. 내 손목도 아프고 몸뚱이도 아프다. 날아간 승복은 어디로 간 것인가? 이때 내 머리를 툭 때렸다.
공부하는 학생은 끄달림이 없어야지. 마음이 청정하면 아까움도 없는 거야. 자네 것이 있는가 다 놔버리게나.
시험을 본 것인가? 빨래 세탁은 두 번째다. 커피잔이 공중에 머물다 오면 빈잔. 집안 대청소 끝내고 잠시 찻상 앞에 커피 한 잔 놓고 마시려고 하는데 이변이 생겼다. 내 앞에 있던 커피잔이 공중으로 올라가 머물다 내게로 왔는데 커피가 싸늘하게 식어버렸다. 다시 커피를 가져왔는데 또 커피잔이 공중에서 머물다 내게로 왔다. 역시 커피는 없고 빈 잔만 있다. 나 홀로 사는 집인데 내 앞에서 벌어진 일에 넋이 나가 커피잔만 바라보고 있다.
사람은 보이지 않는데 공중에 머물다 내게로 온 빈 커피잔에 많이 끄달려서 커피는 마시지 않았다. 온종일 공부하면서 알 수 없는 공중 커피잔에 의심이 가며 아침 일에 끄달렸다. 약사여래 부처님 공부 시간에 말씀드리며 헛것을 본 것인가 확인했는데 의심이 풀렸다.
온갖 신통이 있는데 그야 아무것도 아니네. 커피 먹으면 위가 나빠지니 내가 먹지 못하게 한 것이라네. 자네 건강을 챙겨야 하니까. 이제 알겠는가?
예, 많이 놀라서 의심한 것 죄송합니다. 아름다운 빛은 내 영체 거울 만든다. 금강경 공부할 때 공부방 벽 석굴암 불상에서 열 가지 색깔로 빛이 나와 공부방을 빙글빙글 돌며 내 영체 속으로 들어오면 영체 몸속에서 더러운 습과 기가 빠져나온다. 벗겨내고 씻어내고 나면 내 영체는 거울같이 깨끗해서 빛이 살짝 나왔다. 염불 삼매 위력은 날이 갈수록 강도가 높아져 맑은 거울 속 같았다. 공부가 빠르게 진행되면 빛에 날아가는 소원이 성취될 것 같아 기쁘다. 염불 삼매 속은 내가 없는 공부다. 아름답고 영롱한 빛 속에는 보고 듣고 배우는데 많은 것을 알게 되었다. 밝고 깨끗한 빛과 염불 삼매의 위력으로 무아 속 진실이 밝혀지고 있다. 인간 세상에서 없는 빛의 세계 내 공부는 비밀이라 입을 꼭 다물고 함구한다. 어려운 공부인데 잘못될까 더욱더 말 못하는 것이다.
내 눈에서 빛이 나왔다. 금강경 읽고 석가모니불 염불할 때 내 영체에서 빛이 쏟아져 나오는데 열 가지 아름다운 색깔이었다. 이때 내 거진 몸뚱이 귀 양쪽은 달빛으로 밝았으며 눈에서는 불꽃이 툭툭 나오는데 공부방 벽까지 청색 불꽃이 용접할 때처럼 반짝반짝했다. 와, 내 눈에서 저런 빛이. 와, 내 귀에서 저런 빛이. 너무나 맑고 깨끗한 빛이었다. 날마다 새롭게 변해가는 멋진 공부에 재미가 있었지만 다른 생각은 일절 없다. 문수보살님 공부, 공부방벽 석굴암 불상에서 쏟아지는 빛을 보며 염불 삼매 속은 더 밝은 몸과 마음이다. 불상에서 강력하게 나오는 빛은 내 앞에 앉아있는 영체와 하나가 되었다. 영체와 빛은 오랜 시간 그렇게 하나가 되어 있었다. 환희심에 불타는 내 신심은 온통 빛의 바다가 되었다. 싱그럽고 깔끔한 공부였다. 염불 속에 나를 버린다. 다섯 분 공부할 때 성심을 다하는 마음에 환희심 생겨 지칠 줄 모르고 물러남 없이 정진했다. 평등한 마음 너무 좋아 그저 맑고 행복했다. 삼매 속에 나. 다겁생 나쁜 버릇 염불 속에 버렸네. 번뇌, 망상, 나쁜 습 염불 속에 버렸네. 내가 만든 생긴 인연 삼매 속에 버렸네. 살아 숨쉬는 모든 것 실체 없음 알았네. 부질없음 알았으니 덧없는 세월 속에 묻네. 바른 생각, 바른 길로 빛을 따라간다네.
태양같이 밝은 마음, 내 모든 것을 버리고 밝은 길 따라 신심내어 가는 마음이 대견도 했다. 석굴암 불상의 법문을 들었다. 금강경 읽고 석가모니불을 염불하는 공부는 대단한 경지여서 지면에 옮길 수 없지만 최상승 공부라 할 수 있다. 염불 삼매 장엄할 때 내 마음 거울같이 맑아라. 다겁생 지중한 죄업들 용광로 삼매 속에 태워버렸네. 전생에 무슨 약속했는지 금생 인연 질긴 끈은 모두 끊어내어 참된 길 갈 것이다. 이때 석굴암 불상이 말을 했다.
참기 어려운 것은 인욕이 약이니라. 싫은 사람 만나는 것도 모두가 고통이니라. 두 마음 갖고 흔들리지 마라. 공부할 때 마장은 있으리 참는 것을 배워 인욕하거라.
법문 듣고 감사한 마음 왠지 슬프다. 목도 아프고 눈도 아프고 몸뚱이도 아프다. 날마다 긴 시간 공부해 체중도 줄고 몸도 약해져 갔다. 마음만은 깨끗한 것은 특별한 일이다. 불상이 허공에서 법문했다. 금강경 읽고 석가모니불 염불 삼매 들 때 공부방벽 석굴암 불상이 온통 빛이 되어 내 영체와 하나가 되었다. 내 거진 몸뚱이도 알맞은 빛으로 감싸 빛 속에 있었다.
빛 속에서 법문했다.
마음이 맑고 깨끗하면 모든 것이 밝게 보이느니라. 물이 맑고 깨끗하면 물속의 온갖 물체가 잘 보이느니라. 마음이 더럽거나 물이 더러우면 아무것도 볼 수가 없느니라. 마음을 잘 단속하고 한 마음으로 통일시키거라.
다섯 시간 동안 삼매 속에서 공부하고 법문 들었다. 문수보살님 공부 시간 허공에서 법문했다.
말은 적게 하고 쓸 말만 해야 하느니라. 성질이 사납고 변덕스러운 사람은 공부 접어야 하느니라. 두 마음 갖고 싸우면 몸도 마음도 고달프기만 하느니라. 세월만 보내지 말고 정진하도록 하여라.
얼마나 더 잘해야 하는가. 밖에 나가본 지 오래인데 독촉받는 느낌이다. 병원에 다녀왔다. 오전 내내 밝은 빛 속에 살았다. 삼매 속은 거울 같아 내가 없으니 내 몸 챙길 수 없다. 마음은 맑고 좋아 날아갈 듯한데 몸뚱이가 말썽이다. 눈도 침침하며 아프고 목도 아프며 쉰소리가 났다. 안과에도 갔고 이비인후과에도 갔다. 두 병원 의사는
지쳐 보이는데 좀 쉬세요.
했다. 젊음으로 버티고 있다. 공부하다 보면 삼매 속에 배고픔도 모르고 대소변도 잊는다. 날마다 하는 공부에 체력도 많이 소모되어 건강도 문제가 된다. 금생에 공부 끝내고 죽으면 빛에 날아간다는 희망으로 잘 견디고 있다. 학생은 공부에 미쳐야 승부가 난다. 밝음 속에 내가 있으니 슬기롭게 잘해볼 것이다.
하루 두 번씩 병원에 갔다. 내 마음은 온통 부처님 생각, 공부 생각이다. 혼자서 생각하며 방글방글 웃으며 염불 삼매를 생각했다. 금강경 공부는 정식으로 못해도 속으로 잘하고 있다. 오전 오후 하루 두 번씩 병원에 가는데 안과 의사가 근심스러워했다.
직업이 뭐요?
대답하지 않았다.
무슨 일을 하길래 눈이 온통 빨간가요?
라고 다시 묻는다. 비밀인데요. 의사가 짜증스러운 목소리로.
푹 쉬세요. 눈 쓰는 일은 절대 하지 마세요. 실명할 수 있어요.
그 말에는 조금 무서웠다. 이비인후과 의사도 목을 검사하고 치료하면서 목을 아끼라고 했다.
강의하세요?
아니요.
그럼 왜 자꾸만 목병이 생기나요?
비밀입니다.
몸이 약하니 푹 쉬세요.
네, 그리하겠습니다. 약속했다. 밤 열한 시경 남자 스님 세 분이 와서 내 눈을 치료하고 목도 치료하며 양 손목에 주사를 놓았다. 물과 약을 주시는데 유리알 같았다. 이건 먹으면 치유된다고 하셨다. 인욕시험에 떨어졌다. 문수보살 예찬문 읽고 염불하는 공부를 세 시간 오십일 분 하였다. 삼매 속에 찬란한 아름다운 빛은 거울 속에서 문제가 생겼다. 공부방 벽은 밝은 거울인데 거울 속에는 산적같이 생긴 나쁜 남자가 튀어나와 내 목에 칼을 댄다.
돈 없으면 내 몸을 내놓거라.
몸도 마음도 몽땅 부처님께 바쳤으니 내 것이란 없다. 그만 돌아가거라. 거짓 몸뚱이야 옷과 같은 것인데 내가 내 마음까지 훔치겠느냐. 산적 같은 남자는 칼을 거두고 나에게 엎드려 절하고 물러갔다. 시험에 합격은 한 것인가?
지장보살님 공부 시간. 지장본원경 읽고 층부다라니를 세 시간 칠 분 동안 하였다. 염불 삼매 속에 나타난 여자가 내 앞에 나타나서 다짜고짜 욕을 했다. 듣기도 거북하고 민망한 욕이었지만 잘 참고 있었다. 그러나 정말 자존심 상하는 말투에 화가 치밀어 그만 화를 내고 말았다. 인욕시험에서 떨어진 것이다. 화날 때 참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니었다. 칠보시. 콩대를 태워서 콩을 삶으니 가마솥에 있는 콩이 우는구나. 본디 같은 뿌리에서 태어났건만 어찌하여 이다지도 급히 삶아대는가. 형은 콩대에 자신은 콩에 비유하여 육친의 불화를 상징적으로 노래한 이 시가 바로 그 유명한 칠보시이다. 부모를 같이 하는 친형제 간인데 어째서 이렇게 자기를 볶는 것이냐는 뜻을 넌지시 읊은 것이다. 위나라 문제는 조조의 맏아들 조비이다. 동아왕은 조조의 셋째 아들 조식이다. 이들 형제의 시기와 질투를 다룬 칠보시는 유명해서 적어본다. 형보다 똑똑한 동생을 죽이려고 한다. 일곱 발짝 안에 조식이 지은 시이기에 기억에 남는다. 석굴암 불상이 부처 된다고 수기 주셨다. 금강경 읽고 염불할 때 삼매 경계는 밝았는데 내 공부방 석굴암 불상이 빚덩이가 되어 말을 했다.
불상이 묻는다.
이것이 무엇이냐?
맑은 샘물입니다.
무엇이 보이느냐?
황금 불상입니다.
누구를 닮았느냐?
저를 꼭 닮았습니다.
그래, 너이니라. 금생에 너는 부처가 될 것이니라. 믿어야 하느니라. 믿기 어려운 법이지만 모두 사실임을 부처님이 증명하노라.
불상이 손을 길게 뻗어 내 머리를 세 번 만졌다. 아주 먼 훗날 숙제 같은데 금생이란 말씀에 눈물이 쏟아졌다. 불상 뒤쪽에 있는 스님들도 밝게 미소 지었다. 꿈속에서도 생각하는 빛의 나라. 그곳에는 부처님만 사신다고 했다. 감사한 마음 이루 다 헤아릴 수 없었다.